Back from the dead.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거는 스타트를 좀 더 빠르고 길게 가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 거예요. 자, 스타트에서 잠영이 좀 빠르고 길게 가는 방법은 물속에서 유선형 자세를 잡은 상태에서 앞으로 나아가면서 dolphin kick 차는 거예요. 자, 들어가서 올라오면서 dolphin kick 차고, 자, 머리가 뜨는 타이밍에 이제 스트로크를 하죠. 자, 근데 이게 알고 하는 거랑 모르고 하는 거랑 차이가 커요. 자, 이거는 제가 처음 시합 뛴 접영 영상인데요. 자, 은갈치 모자입니다. 은갈치 모자. 자, 은갈치 모자 준비하고 뛰자마자 바로 올라와 버리네요. 자, 이 잠영이 어느 정도 길게 탄 다음에 이렇게 올라와야 되는데 아무래도 빨리 올라오다 보니까 아무래도 좀 길게 나가지 못하죠. 자, 한번 다시 볼까요? 자, 스타트 뛰어서 자, dolphin kick 차면서 올라오죠. 자, 이렇게 올라와야 거리가 확실히 길게 가는데, 자, 아무래도 그 전에 영상은 되게 짧게 올라오죠. 그렇게 되면은 거리가 길게 가는 게 아니라 거리가 짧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멀리 가지 못했기 때문에 초가 빨리 나오지 못하겠죠. 자, 바로 올라왔어요. 이렇게 보면은 그 옆에 있으신 분들은 길게 타죠. 다들 팔을 빨리 줘요. 그럼 더 힘들 수밖에 없어요. 자, 그래서 오늘은 스타트 길게 가는 꿀팁을 알려드릴 거예요. 자, 스타트 같은 경우에는 자, 손, 머리, 가슴, 허리가 통과하는 순간 가슴을 내밀면서 유선형 자세를 만들 거예요. 자, 이때 확실히 잡아야지 이렇게 길게 나가요. 막 갑자기 위로 수직 상승하는 게 아니라 유선형 자세를 잡으면서 올라오시는 거예요. 자, 부력 때문에 붕 떠요. 이 상태에서 부력 때문에 붕 뜨는데 여기서 손을 막 들어 올리면 안 돼요. 이 상태에서 붕 부력 때문에 뜰 거예요. 이때 자세를 유지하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이게 핵심 포인트예요. 이것만 잘하시면 스타트 길게 갈 수 있습니다. 갑자기 막 위로 깊게 들어갔다가 막 위로 수직 상승, 위로 올라와 버리면 안 돼요. 손, 머리, 가슴이 들어가는 순간 즉시 반응을 해야 돼요. 손, 머리, 가슴이 들어가는 순간 바로 가슴을 내밀면서 유선형 자세, streamline 자세를 만들어주고 이렇게 기다려주는 거죠. 자, 이게 경험이 되게 많아봐야 돼요. 경험이 많아야지 이게 좀 어느 정도 숙달이 될 거예요. 자, 이렇게 깔끔하게, 일단 깔끔하게 들어가는 게 되게 중요해요. 들어가면서 포물선을 만들어야지 이게 물에 많이 걸리면 일단 그게 저항이거든요. 물이 많이 튀면 안 돼요. 일단 퐁 이렇게 들어가야 돼요. 자, 저희 사촌 동생 원래는 수영 스타트를 잘 못했는데 연습을 좀 시켰습니다. 자, 보면은 물에 걸리면서 올라올 때 돌핀 차도 되게 짧게 나오죠. 물속에서 들어갈 때부터 일단 깔끔하게 들어가지 못했어요. 자, 손, 머리, 허리 이렇게 마지막에 발끝 이렇게 들어가야 되는데 이제 살짝 걸려버리죠. 몸통이 걸리기 때문에 아무래도 통과가 제대로 안 됐죠. 그렇게 하다 보니까 유선형 자세도 안 잡히고. 자, 포물선을 만들어줘야 돼요. 뛰면서 앞으로 뛰면서 포물선을 만들어 주셔야 돼요. 그래야지 길게 갈 수 있는데 일단은 거리를 길게 가지 못했기 때문에 아무래도 좀 더 오래 걸리겠죠? 자, 그렇다면은 이제 스타트에서 돌핀킥을 차볼게요. 자, 돌핀킥 차면서 앞으로 쭉쭉 밀고 나가죠. 갑자기 뜬금없이 위로 올라오려고 하시면은 이게 나가는 방향이 달라요. 내가 위로 가는 게 아니라 앞으로 밀면서 나가야 되거든요. 자, 스타트 들어가고 앞으로 밀면서 돌핀킥을 해요. 근데 막 위로 갑자기 올라오면 안 돼요. 머리를 들다거나 아니면 손을 위로 위쪽 방향으로 많이 올리는 게 아니라 수평을 계속 유지해 주시면서 돌핀킥을 차야 돼요. 수평을 유지하면서 돌핀킥을 차야지 앞으로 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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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뻥 이렇게 올라오는 거죠. 이따가 물속 영상 한번 보여드릴 건데 일단 다시 한번 볼게요. 자, 물이 많이 안 튀죠? 퐁 들어가고, 자, 앞으로 나아가면서 돌핀킥 찰 거예요. 갑자기 위로 올라오지 않죠? 앞으로 차면서 차면서, 자, 서서히 뜨는 거죠. 자, 브레이크 아웃 같은 경우에는 머리가 뜨는 타이밍에 물잡기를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물속에서 한번 볼까요? 그쵸, 손머리, 자, 붕붕붕 위로 뜨면서 이제 스트로크를 하시는 거예요. 자, 갑작스럽게 올라오지 않죠? 자, 손, 머리, 결이 들어간 다음에 앞으로 나아가면서 위로 뜰 거예요. 자, 이렇게 올라오면서 돌핀킥을 차시면 됩니다. 근데 계속 물속에서는 차지 않아요. 자, 이번엔 평영 스타트도 마찬가지로 똑같아요. 올라오면서 땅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스타트는 방법은 다 똑같습니다. 포물선 잘 생각해 주시면 돼요. 들어가서 포물선 만들고 자세 잡고 그 다음에 평영 스타트를 해주시면 돼요. 자, 일단 잠영에서 먹고 들어가야 되는데 여기서 잘 못하면은 초 단축하기 힘들겠죠? 자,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릴게요. 궁금한 거 있으면 댓글 달아주세요. 안녕.